귀살대에서 가장 어린 나이로 주의 자리에 오른 하주 토키토 무이치로. 대장장이 마을편이 애니화 되면 아주 떡상할 캐릭터 중 하나며 저 또한 애니화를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무이치로와 무이치로의 까마귀 긴코에 관한 티엠아이를 함께 알아보자고요. 무이치로는 어린 나이와 귀여운 미모와는 정반대의 정말 귀가 아플 정도의 독설을 자주 내뱉는 독설 전문가입니다. 하지만 무이치로는 본래 나쁜 말 하나 할 줄 모르던 순진한 소년이었으며 거친 언행들을 내뱉는 성격은 사실 쌍둥이 형 유이치로의 성격이죠. 부모님을 일찍 떠나보내고 오니의 습격으로 남은 가족인 형마저 잃은 충격에 무이치로는 기억을 잃었었습니다. 마음속에 남은 건 오로지 오니를 향한 증오뿐이었고 따라서 귀살대에 들어온 무이치로를 교메이는 걱정하기도 했죠. 기억을 잃은 무이치로가 형 유이치로의 거친 성격을 띠게 된 것은 마음속에 남아있는 기억들, 형에 대한 그리움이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형의 성격으로 지내오면서 무이치로는 형이 자신을 지켜주고 있다는 감정을 무의식적으로 느끼며 기뻐했다고 하네요. 무이치로가 평소에 허공을 바라보며 멍을 때리는 습관 역시 형에 대한 그리움, 무언가 텅 빈 것을 느꼈기 때문에 생긴 습관이죠. 여하튼 상현어 교코와의 싸움에서 기억이 돌아온 뒤부턴 무이치로는 친한 사람들에게는 본래의 순진한 성격을 보여주지만 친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여전히 차갑게 독설을 내뱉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무이치로는 가장 어린 나이에 주가 된, 그것도 검을 잡은 지 두 달 만에 주가 된 천재입니다. 해의 호흡 사용자의 후손이라 재능도 존재했지만 그 재능을 뒤엎을 만큼의 엄청난 노력도 했기 때문이죠. 무이치로는 귀살대에 들어가기 전부터 폭풍이 오든 천둥 번개가 내리든 어디에서든 쿨쿨 잠에 들 수 있었으며 식욕 또한 없어지는 일 없이 쭉 왕성했다고 하네요. 즉 무이치로는 어떤 조건에서든지 체력 보충을 원활히 할 수 있던 것이고, 이러한 그의 이점은 그가 검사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 정말 큰 도움이 됐을 겁니다. 다른 건 몰라도 자고 싶을 때 쿨 잠들 수 있는 건 저도 좀 부럽네요. 젊음과 잘생긴 외모, 거기에 엄청난 재능까지 다 가진 무이치로를 무이치로의 까마귀 긴코는 정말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긴코였기에 최종 국면에서 무이치로를 잃고 결전이 끝난 후에는 긴코는 상태가 점점 안 좋아집니다. 하지만 탄지로의 까마귀 마츠에몽이 이를 위로해줬고 이로 인해 마음이 이어진 두 까마귀는 후에 부부가 되었다네요. 긴코가 무이치로를 제외한 다른 대원들을 깔보는 성격 탓에 다른 까마귀와는 사이가 안 좋았던 걸 고려하면 정말 놀라운 결과입니다. 이렇게 무이치로에 대한 짤막한 티엠아이들 간단히 알아봤고요. 빨리 살아 움직이는 무이치로를 만나고 싶네요.